건강한 사람은 좋은 향기를 내뿜습니다. 그 중에 리더는 찍혀도 찍혀도 향을 발하는 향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쳐서 쓰러뜨리려는 도끼 날에도 향을 토해냅니다. 의인은 향나무처럼 찍는 도끼에 향을 묻힙니다. 인간의 인간다움은 먼저 그 정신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 정신에 따라 삶의 방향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서 비인간화 현상 또는 가식적인 행위, 이것은 모두 정신적인 몰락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행하는 일이나 행사가 바른 목적으로 행하여지기 위해서는 먼저 정신이 바로 서야 하겠습니다. 바른 정신으로 행하는 일은 결과에 가서 모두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올해 크리스마스를 맞으면서 모든 준비나 행사를 하기 이전에 먼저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정신 위에 바로 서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오심, 그 목적을 이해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나심이 아니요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오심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잠시 인간의 몸을 입으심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의 목적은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따라합시다. 생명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이것은 영생의 길을 여셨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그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목적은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는 영적 치유를 위해서, 또 육체적인 병을 앓고 있는 그들이 예수님께 나아왔을 때 치유하기 위해서 또 그들을 다 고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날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나아오거늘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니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많은 사역을 하셨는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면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하여 주님은 교회에 당부하기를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믿음의 기도, 중보기도를 하라 말씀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즉 치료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신다. 혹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여 주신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오신 목적 둘째 따라합시다. 죄를 대속하시려고 오셨다. 예, 사람을 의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찍는 도끼에 향을 묻혀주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은 성경이 왜 기록되었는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오신 목적 세 번째 따라합시다. 인간 회복을 위해 오셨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자신에게로 인도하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가 단번에 죄를 위해 죽으셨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다 이루었는가? 계산이 끝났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계산이 끝났을까요? 내가 죽고 나서 지불해야 될 근저당, 빚, 채무 등이 다 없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분이 계산했다 하는 것입니다. 누가 계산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하심으로 예수 믿은 사람이 지불해야 되는 것은 다 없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추앙받는 것입니까? 봉사를 많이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아들 예수를 믿고 영생받기를 원한다, 이것입니다. 믿음으로 얻게 되는 세 가지 결과가 있습니다. 현재는 무엇입니까? 영생을 받게 됩니다. 미래는 무엇입니까? 심판을 받지 않게 됩니다. 과거는 어떻게 됩니까? 사망의 죄된 몸뚱아리에서 이제 생명으로 옮겨졌다 하는 것입니다. 해서 천국을 보고 왔다, 지옥을 보고 왔다, 남의 간증에 혹해서 빠지지 말고 성경이 무엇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가, 선명히 말하고 있는가, 그것을 확실히 알고 그렇게 될 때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경이 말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라. 영원히 그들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 구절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영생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안정성을 말합니다. 이렇게 받은 구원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그 영생을 빼앗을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중간 정리를 하자면 크리스마스의 정신, 예수님의 오심의 그 의미는 바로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오심이라는 그것의 모든 포커스를 맞추어야 됩니다. 그 크리스마스의 정신은 어떤 것을 뜻하는 것일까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의 정신입니다. 마음이 향나무처럼 될 때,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를 찍어 상처를 내는 사람에게 저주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들에게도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향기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향기인 것입니다. 둘째로 나눔이 바로 크리스마스의 정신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나눔으로써 인간 구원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셋째는 인간 회복이 크리스마스의 정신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곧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 회복 목적으로 삼고 예수님이 스스로 그 수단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바로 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주님이시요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는 맹목적으로 또 알고 아무것도 잘 모르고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알고 믿어야 됩니다. 성경 전체가 예수를 가리켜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시대에 보면 왕과 선지자, 제사장 그들이 직임을 맡을 때 올리브 기름을 그 머리에 붓는 의식을 행하고 그들을 메시아다 이렇게 칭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올리브 기름을 붓는 예식을 행함으로써 메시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성령이 하늘로부터 내려오셔서 그 속에 들어가시고 참된 왕, 참된 예언자, 참된 제사장이 다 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는 영의 사람으로 그가 하시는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된 제사장이고 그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만나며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어서 감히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우리가 예수님 없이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나아갈 자격이 없습니다. 죄값으로 고난과 죽음이라는 벌을 받고 있는 인간들이기에 누군가는 그 죽음을 대신 갚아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속량하시는 대속의 제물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속의 고통, 그 죽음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적인 이 사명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가 세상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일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아닌 존재들이 하나님의 왕권을 침탈한 일입니다. 온 우주의 왕은 하나님이신데 사탄이 그 권세를 넘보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인간도 그 왕이신 하나님을 부정하고 때로는 자기가 왕이 되려고 나서는 사람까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는 하나님의 왕권을 확립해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전쟁에서 사탄과 그의 졸개들은 패배하고 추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인간 세상은 혼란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사탄의 유혹을 받는 인간들이 세계 곳곳 도처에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왕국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권좌에 앉아서 예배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과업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왕국 건설이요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그 사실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이 점에 유의해야 됩니다. 주님은 온갖 신체적 병을 고치셨습니다. 악령 때문에 시달리는 사람을 고치셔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굶주린 군중을 먹이셨습니다. 영혼만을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육체적, 정신적인 고통도 해방하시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생각할 때 주님의 성찬식 제도에서 그 오심의 목적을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날마다 먹는 빵을 들고 축복하신 후에 그것을 뜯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합니다. 이것은 당신들을 위한 나의 몸입니다. 받아 먹으십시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나의 몸이라는 이 말씀입니다. 살이 아닙니다. 몸입니다. 즉 예수님 자신, 자신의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육신을 입고 세상에 사신 삼십삼 년 삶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빵을 먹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에 몸을 입고 오셔서 대속적인 삶을 사신 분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십자가에 달리서 살이 찢겨 그 마지막 사건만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육신하신 삶, 그 모든 삶이 우리 죄 많은 인간들을 위한 것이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식사 때 마시는 그 포도주는 붉은 포도주 잔을 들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곧 붉은 피, 그것이 상징하는 것은, 피가 상징하는 것은 붉은 포도주였습니다. 피는 곧 생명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마침내 피를 흘려서 모든 생명을 바쳐서 인간을 구출하신다는 그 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떡과 또 잔을 통해서 예수님의 오신 목적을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생명을 다 쏟아내어서 우리 인간을 죽음에서 건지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양을 잡아서 제단에 올려놓고 불로 살라서 번제로 드리는 그 제사를 드립니다. 그 제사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포도주를 제단에 붓는 의식을 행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대속제물로 하나님의 제단에 바쳐졌을 뿐만 아니라 온몸에 피를 다 쏟아내어서 그 제사를 완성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이 땅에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바로 그 예수님을 바로 믿고 있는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과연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정상화가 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참되신 왕, 참되신 선지자, 참되신 제사장으로 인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과연 주님을 통해 죄사함을 받고 이제 죄의 종이 아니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자녀, 아빠라고 부르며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사령관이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세상을 하나님의 왕국으로 만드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를 바르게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것은 우리를 마귀의 자식인 죄에서, 죄의 자식인 사망에서, 사망의 자식인 지옥에서, 그 멸망에서 구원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속죄의 피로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대속제물로 바쳐졌습니다. 우리가 소유한 예수의 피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최고의 증거인 것입니다. 또한 최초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라고 공식적으로 가르쳐 주신 그 사실을 입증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에 주기도를 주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의 형벌에서 건져내신 분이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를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요, 우리가 그의 사랑하는 자녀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되새기고 기억하면서 아버지 집으로, 천국 본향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준비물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이 없으면 사망에 거하느니라 말씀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에게 없고 자신의 영혼조차 돌보지 못해서 사망 안에 있게 된다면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광야에 들어갈 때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낙타고 또 하나는 가이드입니다. 낙타 없이 광야에 들어가면 살아나올 수 없습니다. 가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이드 없이는 절대 광야에 들어갈 수도 광야에서 나올 수도 없습니다. 광야에는 지도가 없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가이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이드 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바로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의 귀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삼 일 되는 날 또 수요 예배를 통해서 크리스마스의 정신, 정신을 기억합니다. 나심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오심의 그 목적을 또 되새기면서 이천이십사 년 또 한 해를 돌아볼 때 영혼 구원을 위해 애쓰지 못하였던 죄된 모습들을 회개하고 다시 한번 영혼 구원을 위해서 달금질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